레위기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예, 지난주에 저희가 봤었던 이제 레위기 이십 장의 말씀에서는 이제 우상을 따르는 자들, 뭐 접신하는 자들, 그리고 배우자가 아닌 사람과 이제 관계를 맺는 그런 자, 음란한 자들, 하나님께서 그런 음란한 자를 아주 가증하게 여기신다고 하시면서 아주 징계를 무겁게 내려야 된다라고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십일 장의 말씀은 일반 백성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아니라 제사장들에게 이제 주시는 말씀이세요. 제사장들이 만약에 죽은 자를 만졌을 경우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제사장의 결혼, 그리고 어떤 사람이 제사장이 될 수 있는지, 이렇게 신체적인 조건, 그런 것을 이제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일 절에서부터 오 절까지는 제사장들은 죽은 자를 만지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것은 스스로를 더럽히는 것이다. 부정하게 하는 것이다 라고 하시면서 죽은 자를 만지면 안 된다고 하십니다. 민수기 십구 장 십일 절에 보면 어, 일반적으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도 사람의 시체를 만지면 이레 동안, 칠 일 동안 부정한 상태로 있게 됩니다. 그래서 어, 정결한 암송아지를 태워서 그 재와 흐르는 물을 이제 우슬초 이렇게 묶음으로 해서 찍어서 이렇게 뿌리고 몸도 씻고 옷도 빨고 이렇게 해야지만 이제 정결해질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인 사람들도 함부로 시체를, 시신을 만질 수가 없었어요. 네, 제사장은 예, 더 예, 시체를 가까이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도 제사장의 경우 이 절에 보면 가족들 있죠. 부모, 자기 자녀, 그리고 형제, 자매인 경우에는 그래도 이제 만약에 이제 죽었으면 이제 뭐 붙잡고 뭐 울, 울 수도 있고 시신을 수습할 수도 있고 이제 그렇게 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오 절에 보니까 죽은 자를 위해서 머리털을 깎거나 자기 수염 양쪽을 깎거나 살을 베거나 이런 것은 하면은 안 된다라고 하십니다. 이건 제사장의 경우였는데 제사장 중에 특별하게 이제 대제사장이 있죠. 여기 레위기 상에서는 아론. 예. 이런 아론과 같이 대제사장의 경우에서는 어떤 시신도 가까이 하지 말라라고 하세요. 부모가 죽어도 그 시신을 만질 수 없습니다. 머리를 풀지도 못하고 옷을 찢지도 못하고 이렇게, 슬, 이렇게 이런 머리를 풀고 옷을 찢으면서 이렇게 슬퍼하는 행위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좀 와, 하나님 좀 이건 너무 심한 거 아니신가 싶을 정도로 십이 절에 보면 성소에서도 나오지 말라라고까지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이렇게까지 단호하게 말씀하시는 걸 보면은 이게 아무래도 이방 민족들의 그런 제사, 그런 상황, 장례 상황과 뭔가 어, 혼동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단호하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애굽의 경우에는 애굽 사람들은 죽은 사람이 언젠가는 다시 살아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그 사람의 시신을 보존하잖아요. 미라로 이렇게 보존해 놓잖아요. 근데 그런 일을 이제 주로 맡아서 했던 사람들이 이제 애굽의 제사장들이었어요. 그런데 이제 하나님은 하나님의 제사를 수종드는 자들, 하나님께 나와 예배를 수종드는 자들, 이 제사장과 대제사장은 아예 시신을 가까이 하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 애굽에서 보아왔었던 그 제사장들의 일, 그런 것들을 전혀 따르지 말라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앞에 레위기 십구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에 봤던 것처럼 머리칼을 둥글게 깎지 말며 수염 끝을 손상하지 말며 죽은 자 때문에 너희의 살에 문신을 하지 말며 무늬를 놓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이거 십구 장 저희가 볼 때 봤던 말씀이죠. 고대 근동 지역에서는 이제 사람이 죽으면 그 사람을 애도하기 위해서 이렇게 뭐 수염 끝도 깎고 머리도 뭐 둥글게 깎고 뭐 문신도 새겨 넣기도 하고 이렇게 했었는데, 이런 이방 민족들의 이런 사람이 죽었을 때 그 애도하는 방법을 따르지 말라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이방 민족들이 죽은 사람을 애도하는 방법을 너희가 따라한다라는 것은 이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께 수종드는 제사장, 대제사장이라면 이방 민족들이 죽은 사람을 애도하는 방법을 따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대로 죽은 사람을 애도할 수 있어야지 되는 거겠죠? 예. 너희는 하나님께 화제를 드리는 자, 하나님께 음식을 드리는 자이다. 하나님의 소유이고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이방 민족을 따라하면 안 된다. 라고. 하나님의 음식을 드리는 거, 하나님께 화제를 드리는 거가 어떤 거냐면 저희가 번제 드리잖아요. 하나님께서 번제를 번제단 위에서 드리면 그 연기가 향기롭다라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그 연기를 맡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화제, 하나님의 음식은 그 번제단 위에서 올라가는 그 연기를 말씀하시는 겁니다. 예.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으로 이스라엘 자손들은, 제사장은, 대제사장은 죽은 사람을 보낼 수 있어야 됩니다. 음, 이미 죽은 사람을 만난 경우가 있습니다. 아론과 이 아론의 두 아들들은 레위기 십 장에 보면 나답과 아비후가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는 분향단에 향단을 올리다가, 불을 올리다가 하나님께서 나오는 불에 의해서 타서 죽었죠. 그때 이제 아론과 그 아론에 남아있는 두 아들이 그 시신을 처리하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만지지 못하게 하셨어요. 그래서 아론의 삼촌인 웃시엘의 아들들이 와가지고 나답과 아비후의 시신을 가지고 진영 바깥으로 정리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머리도 풀지 말고 옷도 찢지 말라. 그들의 죽음에 대해서 이렇게 애굽의 방식대로, 고대 근동 지역의 그런 방식대로 애통해하지 말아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면 너희가 죽을 수도 있다라고까지 하나님께서 단호하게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에스겔서를 보면 에스겔 사십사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을 보면 시체를 가까이하여 스스로 더럽히지 못할 것이로되 부모나 자녀나 형제나 시집가지 아니한 자매를 위하여는 더럽힐 수 있으며, 이거 저희가 아까 읽었었던 제사장은 예, 여기까지 할 수는 있습니다. 대제사장은 이것도 안 되고요. 이런 자는 스스로 정결하게 한 후에 칠 일을 더 지낼 것이요. 앞에 민수기 저희가 십구 장 십일 절에선 사람이 시체를 만지면 이레 동안 부정하다고 했는데, 이 제사장이 죽은 사람을 만지면 그 이레에 칠 일을 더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사 일, 십사 일을 있어야지 되는 거예요. 부정한 상태로. 칠 일에 칠 일을 더한 다음 속죄제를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성소에 들어가서 하나님께 이제 성막에서 성소에서 하나님께 필요한 제사를 드릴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제사장이 만약에 어떤 죽은 자를 만났다면 십사 일간 성소에 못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 이 성소 안에서는, 성막에서는 하루에도 몇 번씩 하나님께 제단에 번제물을 드리고 뭐 화목제도 드려야지 되고 속건제도 드려야 되고 속제제도 드려야지 되고 화제도 드려야지 되고 뭐 드릴 게 많은데 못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일에 차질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제사장은 항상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것을 가장 먼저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제사장의 삶에선 자기 개인적인 삶보다는 하나님께 제사로 수종드는 것이 가장 우선되어야 됩니다.
음, 그리고 저희 저 예수를 그리스도로 영접한 저희 이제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난 저희도 저희도 이제 하나님의 소유, 하나님께서 저희도 왕 같은 제사장이다라고 해 주셨죠. 저희도 그렇게 비추어 보면 저희의 삶도 세상 사람들의 삶과 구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세상의 말과 세상의 뜻보다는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에 더 순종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개인적인 기쁨보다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먼저 따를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칠 절 말씀 보면은 제사장은 결혼을 할 때 그들은 부정한 창녀나 이혼당한 여인을 취하지 말지니 이는 그가 여호와 하나님께 거룩함이니라. 제사장들이 결혼을 할 경우엔 부정한 창녀는 아, 음란한 사람들인 거죠. 그리고 이제 이혼당한 여인, 이혼당한 거라는 것은 이 여자한테 확실한 이혼 사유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이혼 사유가 있는 것은 이제 증거가 확실하지 않기는, 왜냐하면 증거가 확실하다면, 간음의 증거가 확실하다면 돌에 맞아 죽었을 텐데, 증거가 확실하지만, 확실하진 않지만 너무 의심스러워서 이제 이혼을 당한 경우 이런 거겠죠. 이렇게, 이렇게 음란한 여인과는 결혼할 수 없다라고 하나님께서 제사장 그런 사람 결혼할 수 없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십삼 절, 십사 절을 보면 대제사장의 경우에는 당연히 이런 창녀도 안 되고 이혼 당한 여자, 이렇게 음란한 여인은 안 되고 과부도 안 되고, 이게 남편이 먼저 죽어서 된 경우. 그, 그러다 보면 제사장은 과부는 괜찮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 말씀까지는 없는 거 보면. 대제사장의 경우에는 꼭 예, 결혼하지 않은 처녀와 결혼을 해야지 된다라고 말씀해 주세요. 아무래도 이렇게 창녀, 뭐 이혼 당한 여인 같은 경우에 음란한 경우에 이런 생각, 이런 삶을 살았던 사람과는 혼인하지 말라고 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런 사람의 마음가짐엔 배우자에 대한 존중이 좀 부족한 상태이죠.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과는 혼인하지 않아야 된다. 제사장으로서 구별되는 삶을 살아야지 된다 라고 말씀하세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음란한 것을 아주 가증하게 여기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희 지난주에 봤었던 레위기 이십 장에, 그렇죠? 음란하게 이방 우상들을 섬기는 경우, 음, 무당, 뭐 박수 무당 그런 사람들, 또 배우자가 아닌 사람과 음란하게 행하는 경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아주 무섭게 형벌을 내리셨습니다. 그리고 여기 구 절에서도 어떤 제사장의 딸이든지 행음하는 자신을 속되게 하며 그 아버지를 속되게 함이니 그를 불사를 지니라. 이렇게 하나님은 음란한 자를 아주 가증히 여기셔서 죽이라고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음란한 삶을 살았던 여인과 제사장은 결혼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세요. 음란한 자와는 구별돼야 된다. 하나님께서 부부는 이제 한 몸이라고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에 말씀하셨죠. 그러니까 부부가 이제 한 몸이잖아요. 그럼 한 몸인데 한 몸에서 반은 하나님만을 섬기는데 나머지 반은 이제 음란한 거예요. 하나님도 섬기고 다른 것도 섬기고 막 이러는 사람이 어떻게 한 몸이 될 수가 있겠어요? 그러니까 그런 의미로서 음란한 자와는 구별되어야지 된다 라고 하나님께서 알려주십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 보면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에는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하나님을 사랑한다면서 세상도 사랑하고 재물도 사랑하고, 그건 정말 하나님만 사랑하는 게 아니죠. 그게 두 주인을 섬기는 것이고 그게 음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소유로 구별된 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만 사랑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을 섬겨야 됩니다. 세상을 같이 사랑하면 안 돼요. 세상의 그 어떤 다른 것을 같이 섬기면 안 됩니다. 하나님만 사랑하는, 하나님만 섬기는 그런 구별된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끝부분, 이제 레위기 이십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삼 절의 말씀 보면은 이제 아론의 후손들을, 그죠? 제사장이 될 여야 되는 사람들, 근데 제사장이 될 수 없는 사람들이 있다라고 말씀해 주세요.
아론의 자손들이 제사장이 되고 대제사장이 되는데 제사장이 될 수 없는 사람이 있다. 신체에 장애가 있는 사람, 음, 질병이 있는 사람은 제사장이 될 수 없다. 성소에 들어가서 하나님께 음식을 드릴 수 없다. 하나님께 화제를 드릴 수 없다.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수 없다. 라고 하세요. 뭐, 하지만 제사장의 몫으로 나오는 그 성물은 먹을 수는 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 직접 나와가지고 예, 제사를 수종들 수는 없다라고 하세요. 뭐 생각해보면 지금이야 의학적인 부분이 뭐 많이 발달을 해서 충분히 뭐 보조적인 그런 기구들이 많지만 이 옛날에 뭐 한쪽 발이 뭐 부러졌거나 손이 부러졌거나 뭐 이런 사람이 무엇인가를 막 움직여가지고 성소 안에서 일을 한다는 것은 많이 하기 힘들었을 거예요. 일차적으로 신체적으로 어려웠을 겁니다. 뭐 눈이 잘 안 보이는 사람이면 뭐 일하기가 험했을 것이고, 코가 뭐 약해서 냄새를 잘 못 맡는다면 하나님 앞에 분향단에서 향의 그것을 다루어야지 되는데 향을 올바르게 냄새를 못 맡을 수도 있을 것이고요. 뭐 피부에 만약에 질병이 있는 자라면은 정결 의식을 다 치러야지 돼요. 이게 진짜 나병인지 아닌지 몇 날 며칠 두고 보고 또 확인해보고 또 확인해보고 그렇게 이제 완전히 정결해진 다음에야 성소에 들어올 수가 있으니까, 그러려면 그런 사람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제사를 드리려면 그 기간이 굉장히 오래 걸릴 수 있죠. 그렇다면 이제 제사를 드리는 데 있어서 차질이 많이 생길 수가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 신체적으로 흠이 있는 자는 아무리 제사장 가문에 태어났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제사를 드는 일을 할 수 없다라고 말씀하세요. 음, 좀 속상했을 것 같아요. <laughs> 그런 사람들도 있기는 있었겠죠? 예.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육체에 흠이 있는 자는 성소에 들어갈 수 없다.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께 제사 드릴 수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사야서 삼십오 장 오 절에서 육 절에 보면은 그때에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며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며 그때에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말 못하는 자의 혀는 노래하리라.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임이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때가 되면 약한 손이 강하게 되고 연약한 무릎에 힘을 얻게 되는 날이 올 것이다 라고 하세요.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날이 오게 될 것이다 라고 이사야서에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그때가 언제일까요? 이번에 사도행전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삼 장 육 절에서 팔 절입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아멘. 예, 성전 미문에 앉아있던 사람을 베드로가 예, 일으켰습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 자가 예, 발과 발목에 힘을 얻고 일어났습니다. 이사야서의 말씀처럼 예, 약한 것이 강하게 되었습니다. 무릎에 힘을 얻고 일어나 걸을 수 있는 날이 왔습니다. 언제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함께 하는 그때입니다. 그러니까 율법적으로는 오늘 레위기의 말씀처럼 흠이 많은 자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안 된다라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율법 안에서는 흠이 많은 자는 스스로의 노력으로는 도저히 거룩해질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제사장의 가문에 태어났다 할지라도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흠이 많은 자라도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 예수님께서 나아갈 수 있게 만들어 주세요. 이 성전 미문에 앉아있던 자가 일어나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었던 것처럼 하나님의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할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해 주십니다. 누가복음 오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 있나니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예수님은 의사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옛사람인 우리는 하나님을 찾아갈 수가 없었어요. 발이 부러져 있었기 때문에. 예, 예. 하나님을 잡을 수가 없었습니다. 손도 부러져 있는 상태였기 때문입니다. 눈도 나빠서 하나님을 못 보는 사람이 바로 우리의 옛사람의 모습입니다. 코도 예, 안 좋아가지고 하나님의 그 귀한 말씀의 향기를 예, 맡을 수 없는 상태에 그런 이것저것이 다 병든 자였습니다. 그런 우리를 치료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안에 있는 자는 그 모든 질병에서 치료받게 되었습니다. 죄로 인해서 우리에게 있었던 그 많은 질병들, 하나님한테 갈 수 없던 발과 하나님을 만질 수 없는 손과 하나님을 볼 수 없던 그 눈, 하나님의 말씀의 향기를 맡을 수도 없는 그 코, 뭐 그, 그 밖에 여러 가지들들, 예, 그 모든 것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깨끗이 씻어 주셨습니다. 낫게 해 주셨습니다. 거룩한 자로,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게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자가 되었습니다. 언제나 하나님을 찬송하고 예배할 수 있는 자가 되었습니다. 왕 같은 제사장으로 우리를 불러주셨는데 우린 이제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할 수 있는 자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제 거룩한 자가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전에 언제나 나올 수 있는 자가 되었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보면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하나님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예. 우리를 이렇게 귀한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모든 사람들에게 선포하고 증거하는 일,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하나님의 소유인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하나님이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불러주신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를 아직 모르는 이들에게 더 많이, 더 열심히 또 포기하지 않으시면서 꾸준히 증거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